저녁 뭐 드셨어요? 저 초밥이요. 오! 초밥.
나는 이뻐서 미치겠어요.
미치지 말고 사치세요.
나오거든요.
네.
아니, 따님인데.
배터리가 없어요.
앨범에 사인 받고 싶어가지고.
앨범은 해주신다고요?
그 언니가 쓴 거예요, 언니가.
그냥 빨리 그냥
토요일 날.
네, 가수님 얘기 좀 들어요.
책을 보내주신 게 사실 많지 않아요. 근데 많지는 않지만 그 제목이
손어머님한테 물어보면.
알겠습니다. 카메라가 갑자기 많아지네요. 기자회견을 해야
어느 방송 나오셨어요? 아유 귀여워. 아유 귀여워. 야, 너 오늘 로또 맞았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와, 대박. 대박. 아유, 이쁘게 생겼네. 와.
사실
이쪽도 봐주세요.
가요무대 엄청 근데 계속 당첨이 되시잖아요.
너무 호응이 좋으니까 마이진님 팬 많이.
아니, 한 번 하고 안 되지 않아요?
아니요, 가족들을 다 동원하지.
가족들을 동원해서.
아, 그러면 가족 증명서만 있으면
네. 엄마 신분증, 내 신분증.
해보세요 한번.
저 저번에 해가지고 돼서 엄마 줬어요.
어머, 우리를 줘야지.
아니, 작년쯤에.
네.
작년인가 재작년쯤에.
가수님, 사진 한번 찍어요.
네네.
목이 물렸었나봐. 나도 물렸어, 지금.
습한가.
아우, 너무 습해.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저희 얼굴 담비님 오늘 안 왔어요?
가수님 화이팅!
네.
<laughs>